안녕하세요. 포천에서 보육교사로 근무 중인 포천라이프입니다. 8월 18일 화요일. 오늘은 하루를 조금 일찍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제초기를 돌리고 저는 잠옷바람에 일어나 잘라놓은 풀을 열심히 모읍니다. 집 마당 구석구석 열심히 모읍니다. 후다닥 씻고 꼬미랑 인사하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8월 놀이 주제는 교통기관. 아이들이 가정에서 가지고 온 여러 가지 자동차예요. 블럭으로 주차장을 만들어 보았어요. 교사실 정리를 하면서 득템했어요. 퇴사하신 선생님이 놓고 가신 노트북인데 작동이 되더라고요. 안 쓰신다고 해서 아이들 컴퓨터 사용 방법도 알려주고 교실에서 자료 검색용으로 활용해 볼까 해요. 아이들하고 타자 연습했어요. 독수리 타법이지만 열심히 쳐봅니다. 키보드 기본 자리로 단어 연습도 할 수 있어요. 교통표지판 만들기도 했어요. 표지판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고 표지판 그림을 보고 따라 그려봅니다.
어떤 표지판 한 거야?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하원 차량 지도가 끝나고 교실에 왔어요. 아이들이 주차장 만든 걸 예쁘게 정리해 놓고 갔네요. 아마 내일 또 놀이할 건가 봐요. 이건 오늘 아이들과 함께 만든 교통 표지판이에요. 공사 중 표지판, 정말 실감나죠? 깜빡하고 삼각대를 안 챙겨서 블럭으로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새 알림장을 만듭니다. 벌써 공책 한 권을 다 사용했더라고요. 이제 칠판에 적어놓은 알림장은 너무 잘 따랐어요. 받침 있는 글자들도 조금씩 읽기도 하고 다음 달부터는 짧은 단어들로 받아쓰기 연습을 해봐야겠어요. 퇴근 전 아이들이 표지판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고 싶다고 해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오려서 준비합니다. 보육교사 직업 특성상 수업, 환경구성, 교구 준비할 시간이 거의 없는 게 현실이에요. 아이들 하원하고 차량에 청소까지 하면 5시, 5시 30분이 되거든요. 그리고 부모님과 전화통화 간단히 하면 6시, 칼퇴 하면 정말 좋죠. 그런데 매일은 아니지만 교구, 환경 구성을 조금 남아서 하는 편이에요. 저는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준비해 놓고 가면 한 주가 편하더라고요. 퇴근합니다.
야식으로 치킨 시켰어요. 호식이 2마리 치킨입니다. 호식이 2마리 치킨은 매운 간장이 제일 맛있어요. 상반기 발달평가를 작성합니다. 발달평가는 상반기, 하반기 연 2회 작성하는 서류예요. 가정으로 보내는 서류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관찰 기록, 활동 결과물 등을 토대로 발달 특성과 변화의 정도를 알 수 있도록 기록합니다. 평가를 할 때는 표준 보육 과정의 영역별 목표와 내용을 기준으로 했고요. 저는 예전 자료이기는 하지만 누리과정, 유아평가 예시문도 참고 자료로 활용했어요. 8월 19일 수요일, 오늘은 풍순이랑 인사하고 출근합니다. 타이어 관찰 게시 자료도 출력하고 교통표지판 놀이 자료도 만듭니다. 코팅해서 아이스크림 막대에 붙일 거예요. 아이들하고 교통표지판 퀴즈 놀이를 하려고 해요. 교실 바닥에 길을 더 연결하고 싶다고 해서 도로 테이프를 제공해 주었어요. 어제 만든 교통표지판도 세워두고 자동차 놀이가 한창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뭘 만들고 있을까요? 바로 사람들이 다니는 길 인도예요. 울퉁불퉁 보도블럭 같아 보이죠? 퇴근 전 학부모님과 전화통화를 합니다. 특별한 전달사항이 있지 않더라도 아이들의 하루 일과 친구들과의 놀이, 식사량 같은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퇴근합니다. 오늘도 발달평가를 씁니다. 이번 주 안에 끝내려면 하루에 4명씩은 작성을 해야 해요. 8월 20일 목요일, 풍순이랑 인사하고 출근합니다. 출근길에 신기하게 생긴 나무 열매를 봤어요. 이름이 뭘까요? 궁금합니다. 교실 벽면에 도로 테이프를 붙여주고 그 위에 아이들이 만든 교통표지판을 붙였어요. 오늘 놀이는 자동차 경주놀이. 자동차가 옆으로 자꾸 떨어진다며 레일을 만들기로 했어요. 빨대로 레일 만들기. 출발 깃발까지 만드니 진짜 자동차 경기장 같아요. 슝슝! 어떤 자동차가 1등을 했을까요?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교통기관 만들기에 요구르트병, 우유팩은 최고의 재료인 것 같아요. 그동안 모아둔 재활용품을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열매방 교실에서 여름을 함께 보냈던 문어도 안녕입니다. 지난주 아이들이 그렸던 교통기관 그림을 게시해 주었어요. 포천에도 확진자가 발생해 내일부터는 가정 보육하는 아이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께서 가정으로 보낼 마스크, 마스크 스트랩, 휴대용 손 소독제를 준비해 주셔서 개별 포장했어요. 퇴근합니다. 집에 오니 우편물이 하나 왔더라고요. 뭔가 해서 뜯어보니 주식 배당금이 왔더라고요. 저도 삼성전자 주주입니다. 은행 적금 대신 소액으로 조금씩 사고 있거든요. 오늘도 상반기 발달평가를 작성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8월 21일 금요일, 마스크를 쓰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상반기 발달평가표를 출력 중입니다. 발달평가표는 가정으로 보내기 전 원장님께 검토를 먼저 받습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타이어를 관찰하고 타이어의 무늬로 문지르기, 찍기, 그리고 굴리기 활동을 해보았어요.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아이들은 없고 이불 가방만 가정으로 보냅니다. 퇴근 전 벽면에 아이들 작품을 게시합니다. 종이 비행기도 붙여주고 아이들이 그린 교통기관 그림도 붙여줍니다. 이번 주 등원한 친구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평소보다 벽면이 많이 허전해 보이는 기분입니다. 퇴근 준비를 합니다. 상반기 발달평가를 끝내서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보육교사의 한 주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